순서의 논리, 물리의 기본. 자식이 아무리 잘나도 부모보다 먼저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 이건 너무 당연한 이야기죠. 세상엔 순서가 있습니다. 앞뒤가 바뀌면 논리가 무너집니다. 그리고 그 무너진 틈에서 착각이 과학인 척 고개를 듭니다. 물리에서 속도란 무엇인가요? 속도는 거리와 시간의 비입니다. 즉, 거리와 시간이 먼저 있어야만 속도를 말할 수 있는 것. 속도는 결과입니다. 원인이 될 수 없어요. 그런데 빛의 속도가 일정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이 순서를 거꾸로 말합니다. Open quote. 빛의 속도는 항상 일정해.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이 바뀌는 거야. Close quote. 어처구니 없는 말입니다. 속도가 거리와 시간을 결정한다? 이건 마치 자식이 태어난 뒤에 부모가 결정된다는 말과 똑같습니다. 논리적 오류입니다. 그리고 이런 주장을 한다는 건 논리력이 부족하다는 증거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말이 과학자들 사이에서 진지하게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그대로 믿는 사람들이 시간이 휘어진다, 공간이 수축한다, 빛이 무조건 일정하다 같은 소리를 아무 의심 없이 반복합니다. 이건 과학이 아닙니다. 암기된 신념일 뿐이죠. 물리는 논리적인 학문입니다. 논리가 무너지면 물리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속도는 거리와 시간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그 순서를 어기는 순간 그건 물리가 아니라 철학도 없는 계산 놀음일 뿐입니다. 이 정도의 논리도 모른다면 물리를 배우기 전에 먼저 논리력을 키워야 합니다. 과학은 암기하는 게 아니라 생각하고 따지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Open quote. 논리가 없는 물리는 과학이 아니다. 그리고 순서가 뒤바뀐 주장은 아무리 그럴듯해 보여도 결국 거짓이다. Close quote. 이제 당신이 물어야 합니다. 나는 진짜 과학을 배우고 있는가? 아니면 누군가의 논리 없는 믿음을 외우고 있는가?